전라북도 농업기술원은 저온기 수박 시설하우스에 적합하게 스마트팜을 개선하고 현장 실증을 추진하여 고품질의 수박을 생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 농업기술원 수박시험장에서 개선한 수박 맞춤형 스마트팜을 설치하여 수박을 재배하니 가장 신경이 많이 쓰이는 온도 조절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수박 단동형 비닐하우스 스마트 환기제어시스템 기술은 저온기 수박의 시설 내 온도 관리에 따른 측창 개폐 노동력을 절감할 수 있으며, 간접 환기를 통한 저온 스트레스를 회피할 수 있는 스마트팜 환기제어 알고리즘입니다.
이번에 추진한 현장 실증 결과를 면밀하게 분석하여 완성도 높은 수박 맞춤형 스마트팜을 개발함으로써 우리 수박농가의 소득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전라북도의 첫 수박을 생산하는 익산의 북부지역은 현재 본격적으로 수박을 출하하고 있고, 수박의 품질이 우수하여 농가 소득 향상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